요즘 하늘이 매우 매우 어두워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미세먼지, 초미세먼지와 연관해서 하늘에 대해서 자꾸 찾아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접하게 되는 것이 켐트레일이라는 건데요. 점점점 비행기에서 뿌리고 다니면서 퍼지면 이게 구름처럼 변해서 그냥 모르고 지나가면 구름 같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에 하늘 영상을 올리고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들어와 봤습니다. 켐트레일로 검색을 해봤더니 생각보다 그래도 많은 제안 청원이 있었네요. 11건. 비행기에서 켐트레일인 독성물질을 뿌리는지 확인해 주세요. 또 무엇을 뿌리는지 알고 싶다. 등등, 화학가루, 살포의 진실, 중단 요청, 조사해달라, 중단해달라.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 사이트에 검색해보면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지금 여기 대전인데 대전 상공에 한밤중에도 비행기가 막 날아다녀요. 예전에는 없었는데 언제부턴가 낮에만 나르다가 이제는 한밤중에도 비행기 소리가 나고 아침에도 나고 새벽에도 나고, 그리고 하늘을 보면 저 멀리서부터 막대기 같은 구름 같은 게 오면서 점점 퍼지고 계속 흘러가면서 저쪽에서는 두텁게 쌓이고 이런 모습들이 자주 보입니다. 환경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찾아보고 조사해보고, 특히 이 미세먼지 때문에 중국도 난리고 우리나라도 난리인데, 실제로 중국 하늘, 한국 하늘 이렇게 보면 별 차이가 없고요. 어쩔 때는 중국이 더 깨끗할 때도 있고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도대체 오히려 환경오염, 자동차 배출가스가 더 심했던 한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다를 바도 없는 것 같고, 오히려 요즘에는 누런 먼지보다는 하얀 그 은색 같은 그런 먼지가 많으니까 그것도 초미세먼지, 알루미늄하고 연관이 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요지경입니다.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